네, 정치 시사 이슈의 법적 쟁점을 시원하게 파헤쳐보는 시간 최강 로스쿨. 오늘은 최강 로스쿨 석좌 교수시죠? 예, 김남근 변호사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저 로스쿨 가면은 보통 이제 석좌 교수 연배는 이제 되시잖아요, 보통.
뭐 연배는 그렇게 되는데, 예.
<laughs> 예, 예. 그 윤석열 대통령과 서울법대 비슷한 거 아니세요?
비슷하진 않죠. 뭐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윤석열 대통령 4학년이었어요.
비슷하지는 않습니까? 예. 아, 그렇습니까?
근데
예. 아, 후배시구나. 예. 최강 로스쿨 오늘 살펴볼 문제는 민생 문제인데요. 이게 지금 대기업, 중소기업, 대기업이 중소기업 스타트업의 아이디어나 기술을 탈취한다. 이런 사건들이 많습니까, 한국에서?
많죠. 그러니까 특히 이제 현대의 그런 이제 그 상품들을 보면 스마트폰처럼 이제 많은 기술이 집적돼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대기업들이 자신들이 갖고 있는 기술만 가지고는 상품을 다 완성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 기술들을 집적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미국의 뭐 구글이나 애플 같은 경우는 이제 평상시에도 스타트업이나 여러 중소기업들하고 그런 기술적인 협력 네트워킹을 이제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새로운 상품을 만들 때는 그거에 필요한 기술들을 이제 서로 지원하도록 하는 그런 이제 협력 체계를 만들어 놓고 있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제 평상시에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어떤 새로운 상품이나 이제 정부가 발주하는 이제 무슨 공공공사가 떴다 그러면은 중소기업들이 갖고 있는 어떤 기술을 접목해야만 수주를 딸 수가 있는데 어떤 새로운 상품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일단은 이제 그 중소기업들을 찾아가 가지고 협력하자고 제안을 한 다음에 중소기업들이 이제 기술 자료나 그런 그 기술 설명을 하게 되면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자기들이 바로 써버리고 억울하면 소송해라.
예. 예. 뭐가 떴어. 예. 예. 예.
소송하면 이제 보통 뭐 4년 5년 걸리고 뭐 자기들은 미칠 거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요.
아, 그동안의 시장은 본인들이 다 먹고.
그렇죠. 이제 이미 다, 그리고 또 기술이 굉장히 빨리 발전하는 시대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기술을 가지고 이제 빨리 업그레이드 나가면서 발전을 해야 되는데 그 중소기업은 발목을 잡아가지고 이제 더 진전을 못하게 막고 자신들이 이제 시장을 다 장악하게 되니까요.
지금까지 알려진 규모는 어느 정도나 됩니까? 피해 규모 같은 게 있습니까?
뭐 피해 규모는 알려진 건 한 2,800억 정도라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알려진 거자는 거예요.
아, 알려진 거죠?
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과징금 처분을 했다든가 하는 이제 그런 사건들인데, 그 중소벤처기업부의 조사에 의하게 되면 중소기업의 절반 정도는 이제 이 피해를 다 봤을 때는 그냥 포기한다.
예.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는다. 이렇게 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어차피 해봐야 이제 대기업하고 해서 이기기 어렵다. 우리나라 소송제도나 뭐 행정적인 그런 분쟁 조정제도가 그렇게 중소기업에 유리하지 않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또 시작을 했던 분들도 이제 하다가 대부분 또 포기를 합니다. 그 절반 정도 하다가 하면 벌써 뭐 1년, 2년 내에 끝날 줄 알았는데 4년, 5년 가고 그러면 뭐 많이 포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제 SNS 친구 중에 한 분이 중소기업 사장님이셨는데 한 20년 국내 대기업과 소송하시는 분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너무 억울해서 계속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시는 분 있던데.
그런 분은 이제 특이한 분이에요. 특이한 분이죠. 이제 대부분 한 4, 5년, 5년 하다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죠.
예. 그렇죠. 근데 그 실제로 공정이든 법원이든 뭘 과징금을 때리잖아요. 시정명령을 내리고 뭐 이런 게 중소기업을 살리는 겁니까? 아니면 중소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거 해봐야 뭐 별 대기업한테도 소용없고 우리도 구제도 안 되고 뭐 이런 겁니까?
피해는 또 법원에 가서 따로 받아야 되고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이제 제재를 하는 건데 문제는 그 제재가 이제 그 위하적 효과가 있냐가 이제 문제인데요.
아, 그렇지, 그렇죠. 예, 예, 예.
기술 탈취 사건에 있어서는 이게 이 기술을 가지고 얼마나 매출을 올렸는지를 공정거래위원회 행정조사 과정에서는 조사를 하질 않아요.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 기술을 가지고 얼마의 매출을 올렸다 그러면 그 매출액들이 보통 1%, 2%의 이제 과징금을 물리는 건데 그걸 모르잖아요.
예, 어, 예.
그러니까 정액 과징금을 물려요. 근데 정액 과징금이라는 게 2억 3억이거든요. 많아야 9억이에요. 뭐 대기업 입장에서는 그냥 주고서는 기술을 탈취하는 게 낫지 <laughs> 아무런 제재 효과 없다는 거죠.
대기업 입장에서는 뭐, 예, 그러네.
그리고 또 법원에 가서 이제 소송을 해서 피해 구제를 받으려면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조사한 자료를 법원에 보내줘야 돼요.
음,
본인 침해한 대기업 쪽에 그 침해한 사실들이 다 있지 중소기업들을 피해를 입은 쪽은 침해한 사실에 대한 증거가 없잖아요.
예,
그럼 공정위가 조사한 자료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 법원에서 공정위한테 이제 그 조사 자료를 보내달라면 또 안 보내요. 공정위는.
예.
왜냐하면 그런 자료를 법원에 계속 보내게 되면 대기업들이 자신들의 조사를 하는데 협조를 안 한다 이거예요.
아, 그렇겠네.
굉장히 행정 편의적인 사고죠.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피해를 입은 중소기업들은 원망이 많은 거죠. 이걸 했는데 제재도 제대로 안 되고 또 피해 구제를 받으려고 소송을 내면 공정위가 협조도 안 해주고.
음. 중소기업 입장에서 속 터지는 사례들 같은 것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나요?
뭐 크게 이제 뭐 기술 탈취와 기술 편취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탈취라는 건 이제 알면서 뺏기는 거죠.
기술 탈취, 기술 편취.
보통 이제 하도급 거래죠.
알면서 뺏기는.
뭐 예를 들면은 2021년에 이제 제재를 과징금 처벌을 받은 대우조선 해양 사건 같은 경우에는 계속 납품하는 업체한테 그 제작 도면을 갖고 와라.
예. 예. 아, 제작 도면을 갖고 와라.
납품을 왜냐하면 이제 납품을 지속하려면 제작 도면을 갖고 와야만 이제 납품 계속할 수 있다. 이러면 이제 어쩔 수 없으니까 주잖아요.
말 되네. 예. 예.
그럼 그거를 이제 거래처를 다변화한다 그러면서 다른 중소기업에 넘겨서 거기서 생산하게 하고 이제 싸게 납품을 받는 거죠.
아, 다른, 예. 예.
그러면 이 업체들은 이제
아, 애들이 이렇게 설계도면 해놨으니까 이거 베이스로 해가지고 대충 해라.
그렇죠. 예. 뭐 조선 3사는 이제 대부분 그런 사건이 한 번씩 다 걸렸던 이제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탈취.
이제 그런 게 이제 탈취라고 하죠. 보통 이제 하도급 거래에서 많고.
예. 예.
그 다음에는 이제 편취라고 그러는 거는 최근에 이제 문제가 됐던 게 뭐 알고케어하고 롯데 헬스케어 사건인데 그 롯데 헬스케어에서 이제 자기들이 그 영양제를 개인의 건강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맞춤형으로 영양제를 그 공급하는 그런 이제 기술을 스타트업 기업이 만들었는데,
예. 어. 아, 나는 비타민 D가 부족해. 그러면 비타민 D를 하고 뭐 그런 식으로.
그렇지. 이제 그 자기의 건강검진을 맞은 걸 하게 되면 거기에 맞는 이제 영양제를 이렇게 하루에 얼마씩 이렇게 먹도록 하는 이제 그런 걸 만든 건데 꽤 이제 상품성이 있다 생각했던 모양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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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와가지고 이제 기술 설명을 해라, 뭐 자료를 갖고 와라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같이 협력 사업이 안 됐어요.
음. 예.
그랬더니 이제 자신들이 그 사업을 진출을 해가지고 이제 이런 건 이제 편취죠. 몰래 한 거니까.
그거를 몰래 그냥 가져가 버린 거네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이게 어느 정도는 드러나서 결국 이제 서로 합의하고 그 롯데에서는 이제 그 사업에는 진출하지 않고 사업에 철수하기로 이제 이렇게 한 상태고요.
예. 음. 서로 간에 그거는 협의가 잘 된 거네요.
그렇죠.
예.
그다음에 이제 그 공공 발주에서도 이런 많이 문제가 많이 생겨요.
공공발주.
뭐 발전이라든가 국방이라든가 이런 데들은 이제 많은 기술이 집약돼야 되니까 그럼 대기업들이 다 완전 완결된 기술을 못 갖고 있잖아요.
예. 음.
중소기업과 협력해서 가야 되는데 그럼 와가지고 이제 이 공공 발주 우리가 받아야 되는데 그 기술 협력하자.
예.
그런 다음에 기술 설명을 해라. 기술 자료를 다 이렇게 보내달라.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수주를 따면 같이 이제 하는 거다.
예.
그런 다음에 그걸 막상 따내고서는 이제 그 업체한테는 이제 가격 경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자기들하고 이제 특수관계에 있는 업체한테 또 그걸 다 넘겨가지고 거기가 이제 하도록 하는 그런 방식을 이제 취한 거죠.
어. 다 그런 식이구나. 그냥 기술 탈취나 기술 편취를 당하는 중소기업은 그러면 어디를 찾아가야 됩니까? 무조건 소송을 하기 전에 뭔가 구제받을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이제 무조건 소송을 하면 이제 안 되는 게 소송을 하면 법원은 이제 민사소송의 원칙에 의해서 그 침해 당했다는 입증자를 내봐라 그럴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렇죠.
그런데 입증자를 하나도 없잖아요.
예.
왜냐하면 침해는 저쪽에 했으니까 침해했다는 자료는 다 대기업들이 갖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소송제도에서 미국 같은 경우는 소위 이제 디스커버리 제도, 증거 개시 제도라는 게 있어가지고 소송을 시작하기 전에 그 증거를 내놓으라라는 이제 그런 요구를 하게 되면 이제 그 증거가 있냐, 증거를 왜 안 내놓느냐 그 절차를 밟거든요.
예. 예. 아.
증거를 안 내놓게 되게 되면 이제 형사처벌도 받고 그 증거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변호사가 그걸 내놓는데 협력하지 않으면 그 변호사가 또 징계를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있는데도 안 내놓으면 이제 아예 그 대기업에 불합리하지만 이제 불리한 판결들 내리는 그런 제도들이 있어서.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본소송하기 전에 디스커버리 제도 같은 게 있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증거 자료가 대부분 다 나오게 돼요.
예.
그러면 증거 자료가 나오면 대부분 이제 거기서 대기업이 이제 합의를 해가지고 이제 끝내죠.
협의를 하게 되는 거죠. 예.
왜냐하면 본안 소송에 나가면 그건 다 배심 소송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징벌적 손해배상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천문학적으로 물려줘야 되죠. 그렇죠.
근데 다 뻔한 그 기술 탈취하고 그랬는데도 무용하게 소송을 질질 끌면서 우리나라처럼 뭐 4년 5년 끌고 가게 되면 이제 뭐 100배 손해배상 이렇게 이제 판결을 한단 말이에요.
예. 100배 손해보상.
그럼 잘못하면 이제 문을 닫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대기업들은 보통 증거 개시가 끝날 때쯤은 대부분 다 합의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일찍 끝나는 거예요, 분쟁이.
아,
미국 같은 경우는.
그렇군요.
근데 우리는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결국은 행정기관이 조사를 하게 한 다음에 그 행정기관이 조사를 한 자료를 가지고 소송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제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를 하거나 특허청에 신고를 하거나 이제 중소벤처부에 신고를 하게 되는데, 문제는 이제 공정거래위원회 중소벤처부에 있는 조사관들은 대형 로펌에서 와가지고 아, 이 기술과 이 기술은 다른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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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차피 법원에 가가지고 전문적인 감정하지 않으면 모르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이제 다 두 손을 들게 되거든요. 자기가 기술 전문가가 아니니까.
아, 그렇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재인 정부 초에는 범정부 TF를 만들어서 그런 사건이 있으면 다 이렇게 특허청에 자문을 해서 특허청의 자문위원회가 이제 이 기술은 그 중소기업이 개발한 그 기술에서 나온 거다.
음. 예.
기술 전문가들은 알 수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자문들을 해주면 이제 그걸 갖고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많은 행정력이 좀 동원이 돼야만 그 실효적인 조사가 가능한 이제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예. 그러네요. 예.
근데 요즘은 이제 잘 그런 게 작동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자신이 없는 조사관들은 이제 중소기업가들한테 뭐 이런 거 해봐야 4년 5년 가기도 하고 뭐 하는데 이제 빨리 포기하시는 게 낫지 않아요?
어. 예. 현실이 그렇습니다.
막 이렇게 이제 하면 또 못을 박는 거죠.
아니, 속 터지지. 인생을 들여서 어떤 기술을 만들었는데.
그렇죠. 이제 그게 전부잖아요. 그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그 기술이 전부고 자기의 인생인데 그걸 뭐 어차피 안 되는 거니까 쉽게 포기하라 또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면 이제 중소기업가들 입장에서 이제 한이 맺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그렇게 해서 어렵게 어렵게 뭔가를 그래도 그 정부 기관 비슷한 곳에서 이렇게 확정을 받아줬어요. 근데 법 소송으로 가면 쉽게 이길 수 있습니까? 아니면은 이게 자금의 문제 때문에 유전무죄, 무전유죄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소송을 이제 시작을 하면 법원은 그냥 일반 민사소송이다 이것도 뭐 이런 원칙에서 해야 된다 그러면서 일단은 피해를 입은 중소기업 보고 피해 받은 사실을 다 증거자료를 내놔라.
예.
또 그거에 대해서 손해 입증을 하라. 근데 손해는 이제 저쪽이 얻은 이익을 손해로 추정하도록 돼 있거든요.
중소기업이 다 입증해야 돼요. 그것까지 전부 다.
그렇죠. 근데 그거 어렵잖아요. 그리고 불가능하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이제 그 대기업들이 갖고 있는 그 침해를 했다라는 증거 자료나 아니면 손해에 관한 증거 자료들을 이제 제출하도록 하는 제도가 이제 특허법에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전부 대기업들은 이제 다 영업 비밀이다, 못 내놓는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예. 그렇겠죠. 그렇겠죠.
그러면 이제 인카메라 제도라고 그래가지고 다른 나라에서는 다 그럼 내놔라 일단 법원에.
예.
그럼 법원이 일단 보고 그 중에 이제 영업 비밀이라 해도 이 재판에 꼭 필요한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아,
그런 거에 대해서는 뭐 열람을 하게 하거나 중소기업 측 변호사가 아니면 이제 그걸 일부 제한적으로 복사를 하게 하거나 이걸 해야 되는데, 문제는 하나하나 전부 영업 비밀이라고 주장하고 나온다는 거죠.
그렇죠. 음. 음. 예. 대기업들이.
예. 그러면 어떨 때는 한 200개 되는 증거 서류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다 심사를 해야 되니까 법원 입장에서는 200개의 재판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제 이 소송 제도가 우리가 후진적이다 이거죠.
참.
이런 기술 침해 같은 현대형 소송에 있어서는.
음. 예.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기업들도 우리나라에서 안 해요. 그 <laughs> LG 솔루션이 이제 그 SK 이노베이션을 상대로 해가지고 배터리 기술 이제 그 도용했다고 할 때 우리나라에서 안 하잖아요.
예. 아, 미국에서 했지, 참.
둘 다 한국 기업인데 미국 가서 하잖아요. 그죠? 한국에서 해봐야 소용없다. 그런 거를 이제 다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미국에 가서 하니까 해결이 됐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 중소기업들도 좀 자금 여력이나 이런 데가 있는 데들은 이제 다 미국 가서 하려고 그러죠.
3404님이 힘 빠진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 힘 빠진다. 이 뭐 제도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 문재인 정부 초에서는 그런 범정부 TF를 구성해서 뭐 특허청, 중기부, 그 공정위 이런 데가 협력 체계로 이제 이걸 조사하도록 했고, 그래서 공정위가 그전에는 한 건도 이걸 조사한 적이 없었었는데 기술이용팀이라는 이제 그런 전문 부서를 만들고 거기서 이제 한 120건 정도를 조사를 하고 뭐 20건 정도 과징금 처분도 하고 그런 이제 행정력들을 좀 발전시켜 오고 있거든요.
예. 음. 예. 예. 예.
또 법원에서도 이제 이런 걸 좀 발전시키기 위해서 증거개시 제도는 너무 미국식 제도에서 좀 어렵다.
음.
논의만 길어지고 좀 개혁이 안 되니까 독일식의 이제 전문가 조사 제도.
예.
독일은 이제 판사가 기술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아.
그래서 기술 전문가를 이 재판을 담당하는 이제 전문인으로 법원 임명을 하고, 그럼 그 전문인이 이제 자료를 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전문인이 이제 조사를 하고 그 조사 보고서도 법원만 내니까 영업 비밀이라는 이유로 자료를 안 내놓고 그럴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협력 방식을 통해 가지고 이제 실체 진실을 밝혀내는 그런 제도도 있는데 그 법안들은 이미 다 나와 있어요.
아, 법안이 나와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판사 출신의 이제 국회의원이 발의를 했는데 뭐 우리나라 재판제도 현실에서 이제 미국식을 받아들이는 게 쉽지 않으니까 그 우리의 익숙한 대륙법계 국가인 이제 독일식의 그런 제도를 받아들이자 해서 법안이 나와 있어서 그런 것들을 이번 정기국회에 이제 꼭 처리를 해줘야 되는 거죠, 국회가.
예. 음. 음. 그렇군요. 예.
그래서 어떻게 대기업들도 우리 법원을 못 믿겠다 그러면 이제 뭔가 해결하려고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미국 법원에 가서 해. 예.
그러니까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법원도 해결 안 하고 국회도 해결 안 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아, 힘 빠진다, 진짜 우리나라는 안 되는 나라인가 봐, 이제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예. 중소기업들은 좌절하고, 그리고 정부나 대통령은 노력하라 뭐 이러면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노력을 해봐야 다 뺏긴다 이렇게.
좌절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 뺏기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법원도 좀 법원 행정적 차원에서 이런 재판 제도를 좀 개선하려고 노력을 해줘야 되고 국회도 이런 법안들을 빨리 이번 정기국회에 처리해줘야 되는 겁니다.
예, 디테일을 잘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최강 로스쿨 김남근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시각 교통정보입니다. 어제.